안녕하세요. 쿡앤조이예요. 오늘은 일본 이자카야 오이 샐러드를 집에서 만들어 보았어요. 일본풍 샐러드가 생각날 때 뚝딱 만들기 좋아요. 오이의 양 끝은 쓴맛이 나니 잘라주세요. 오이 표면의 오돌도돌한 부분은 감자칼로 제거해 줄게요. 오이를 밀대로 꽝꽝 때려주세요. 꽝꽝 때려준 오이를 칼로 적당한 길이로 잘라줄게요. 두꺼운 애들은 먹기 좋은 크기로 칼로 잘라주세요. 자른 오이는 믹싱볼에 담고 소금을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일본식이라 간장 대신 쯔유를 한 큰술 넣어줄게요. 감칠맛을 내기 위해 참치 액젓도 한 큰술 넣어줄게요. 참기름 한 큰술도 넣어주세요. 깨소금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냉장고에 남은 상추가 좀 있어서 손으로 뜯어 넣어줬어요. 다른 야채도 있으면 취향껏 추가하셔도 돼요. 아, 미원을 깜빡했네요. 일본 요리에는 미원이 종종 사용돼요. 많이 넣으면 느끼할 수 있으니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양념과 재료가 골고루 섞이게 뒤적뒤적 해주세요. 냉장고에서 찾은 깻잎도 몇 장 잘게 썰어 넣어줬어요. 양념이 재료에 골고루 묻도록 잘 섞어주세요.
차게 먹어야 맛있는 오이 샐러드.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넣어둘게요. 양념도 잘 배고 훨씬 더 맛있어져요. 차가워진 오이 샐러드를 접시에 예쁘게 담아볼게요. 초록초록한 샐러드에 석류알을 올려 포인트를 줘봤어요. 일본 이자카야 스타일 오이 샐러드가 완성되었어요. 쿡앤조이 구독하시고 앞으로 보여드릴 쉽고 맛있는 요리들 또 보러 오세요.